지방은 우리가 개박살낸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싹 치워드릴 지우개의원 한동엽 원장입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한번 안내드렸던 위고비라는 약물 혹시 기억나시나요? 굉장히 획기적인 다이어트 약물이었는데요. 오늘은 그 위고비를 능가하는 새로운 약물이 출시된다라는 소식을 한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마운자로라는 약은 최근 미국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은 약제로서 일라이릴리라는 제약회사에서 만든 약제입니다. 바로 주사제인데요. 위고비랑 마찬가지로 일주일에 한 번 배에 주사를 해서 식욕을 줄여주고 포만감을 상승시켜서 살을 빼준 약인데 굉장히 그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실제로 칠십이 주간 실험을 했을 때 환자분의 체중의 이십이 퍼센트, 보통 이십사 킬로그램 정도의 감량의 효과를 얻었다는 굉장히 획기적이고 신기한 약물이고, 그 효과는 실제로 수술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일단 삭센다, 위고비, 마운자로는 같은 이론에서 출발한 약물들인데요. 그 이론을 간단하게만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게 되면 그 음식물들이 식도를 지나 위와 장관으로 지나가게 되는데, 이때 위와 장에서는 음식물이 들어왔고 부피가 찼으니까 이제 그만 먹어라는 신호를 뇌에 보내게 되고 배가 부르다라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때 장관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두 가지인데요. 지엘피 원이라는 게 있고 지아이피라는 게 있습니다. 지엘피 원과 유사하게 만들어서 배가 부르다라는 신호를 계속 뇌 쪽에 주면서 음식물을 적게 먹게 해준 약이 바로 삭센다와 위고비가 되겠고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 삭센다는 지엘피 원을 카피한 약인데 하루에 한 번 주사를 맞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사실 상당히 불편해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극복한 약이 바로 위고비가 되겠고, 위고비는 일주일에 한 번 주사를 맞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엘피 원을 카피한 약물보다 더 좋은 지아이피까지 억제한 약물이 바로 마운자로고, 똑같이 일주일에 한 번 주사제를 놓음으로써 굉장히 획기적으로 효과적으로 식욕을 줄여주고 포만감을 유도하고 혈당을 낮추고 내장지방도 낮추면서 체중을 감소시켜주는 약물이 바로 마운자로인 것입니다. 삭센다, 위고비, 마운자로 전부 다 위장관의 포만감을 유도한 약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음식을 엄청 많이 먹었을 때 느끼는 불편감을 그 약물이 유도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신라호텔 가서 배 터지게 밥을 먹었다. 그럼 일단 속이 안 좋을 거고, 울렁거릴 거고, 배부를 거고, 가스가 나올 거고, 복부가 굉장히 팽만감을 느낄 겁니다. 그런 것들이 약물에 의해서 유도되기도 하고요. 이런 위장관의 불편함과는 별개로 굉장히 심각한 부작용도 존재하긴 합니다. 바로 췌장염인데요. 위고비나 마운자로, 삭센다를 맞고 난 다음에 췌장에 염증이 생기는 케이스가 간혹 있었는데 사실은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살을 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당연히 의지가 충만하긴 하지만 제 자신을 완벽히 믿지 못하거든요. 눈앞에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당연히 손이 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식욕억제제를 먹는 약을 먹는데 사실 위고비나 마운자로가 나온다면 한 번쯤은 시도를 해보고 싶습니다. 먹는 식욕억제제든 위고비든 마운자로든 이런 모든 식욕억제제가 환자분의 모든 식욕을 완벽하게 조절해버린다면 사실 굉장히 큰 위험성이 있는데요. 즉 내가 마운자로를 맞을 때 식욕이 없어서 삼십 킬로그램를 뺐다. 근데 마운자로를 영원히 맞을 수는 없거든요. 그럴 때 만약에 마운자로를 끊게 되면 식욕이 좀 더 많이, 평소보다 더 많이 리바운드 되고 훨씬 더 요요가 심하게 됩니다. 이렇게 마운자로든 위고비든 환자분의 식욕을 백 퍼센트 조절한다기보단 환자분의 음식에 대한 갈구를 적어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줄여서 나중에 약이 끊어졌을 때도 약 없이도 충분히 내가 조절할 수 있을 만큼 약을 복용하고 주사를 맞는 것이 현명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위고비에 의해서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는 마운자로가 곧 출시된다는 소식을 한번 전해드렸고요. 그 마운자로의 효과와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병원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고민이 백 퍼센트 사라지는 그날까지 노력하는 지우개의원 한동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